자, 스트라티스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센터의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코인이 오늘 십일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현재 육십육 원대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일단 현재 캔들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그동안 우리가 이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이 구간에서 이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었었어요. 자, 근데 어제 이 파란색 이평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준 이후로 제가 이 오십팔 점 육팔 원 이 구간 있죠? 이 구간만 이탈을 하지 않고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주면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우리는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파란색 이평선을 이탈을 해서 뭐 하락 추세가 지속이 되든 그런 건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준다면 우리는 이 스트라티스 코인이 충분히 다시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서 오십팔 점 육팔 원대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근데 오늘 이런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동안 이 하락 추세를 이끌고 오던 이 빨간색 이평선까지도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내일 아홉 시죠, 여러분들. 내일 아홉 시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될 때 우리가 이 캔들의 위치를 봤을 때 이 빨간색 이평선 위에서 안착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와주는지 아니면 이 빨간색 이평선 아래에서 움직이는지를 좀 중점으로 보시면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좀 해답이 나오실 겁니다. 제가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분석을 도와드리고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우리 스트라티스코인 홀더분들 투자 방향 설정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제 실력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뭐 네 계좌부터 까고 분석해라, 실력 있는 거 맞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 핸드폰을 촬영을 해왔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 내고 있는 부분들 전부 하나도 빠짐없이 계좌 공개해 드린 후에 신뢰감을 좀 얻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영상을 두 개 띄워드렸어요. 여기 코인미디어 센터에 현지훈 교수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고, 이미지로 가져오면 그것도 또 뭐 포토샵 했다, 조작했다 이런 말씀 하실까봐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요, 이 조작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남들처럼 뭐 이미지 가지고 와서 조작하고 이런 거 안 한다라는 거예요. 자, 영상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영상을 보시면 매일같이 이렇게 평균적으로 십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시드를 불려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불장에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 문자 영상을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유월 십칠일 현교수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매수가 사만 이천칠백육십 원, 매도가 사만 칠천육백 원으로 설정 후에 여덟 시 사십육 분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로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같이 매수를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고 저도 같이 수익을 내고 있고요. 차트를 보시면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승률 나온 거 확인되실 겁니다. 오늘 저랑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요, 최소 십 퍼센트 수익률 가져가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돈 벌 기회는 항상 열려 있어요. 요즘 같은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장을 역으로 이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사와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문자 공유 드릴 거니까 숫자 사와 종목명을 문자 남겨주시고, 자, 보시면 오늘 하루만 보내드린 게 아닙니다. 유월 십칠일 오늘 비트코인 에스브이 추천 나왔고 어제는 스톰엑스 추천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십오일에는 지토코인 추천 나왔고요. 십사일에는 포켓 네트워크 추천을 드리면서 전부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홉 시 이전에 문자를 공유 드릴 겁니다. 출근하시면서 매수하신 후에 제가 설정해드린 매도가에 지정 매도 걸어두시고 그냥 본업하고 계시다 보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일하시느라 차트 볼 시간 없으시잖아요. 저는 이 차트 보면서 모니터 쳐다보고 있는 게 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 계속 분석하면서 아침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공유 드릴 거예요. 자, 무료로 공유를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돈 벌 만큼 벌었고 이제 좀 유명한 코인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 절대 안 할 거고요. 제가 나중에라도 머리에 나사가 하나 풀려서 여러분들께 백 원짜리 한 장 요구 드린다면 그냥 제 번호 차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고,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제가 오늘 아침에 공유 드린 전송 내역인데, 자, 보시면 현교수 채널 구독자 전용 혜택이라고 해서 발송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칠일 여덟 시 사십육 분이고요. 발신번호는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와 같은 제 번호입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중요하게 체크를 해주시고, 오늘은 총 이백칠십육 분께 전송을 도와드렸는데 좌측에 보시면 아까 문자 인증 영상에서 보셨던 내용 그대로 공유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사이트에서 이렇게 문자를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께서는 자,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셔야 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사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바로 공유 드릴 거니까 저랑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빨간색 이평선과 이 파란색 이평선을 한 번에 돌파해 버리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거래량을 보시면 이 파란색 기준선을 훨씬 넘어서는 그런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파란색 기준선을 넘어서는 그런 거래량이 들어오면 어떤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거래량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내기 힘든 그런 거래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누가 만들었을까요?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지금 이 스트라티스 코인의 가격을 일부 펌핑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특정 구간에 막히면서 지금 이 윗꼬리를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연출을 해 주었어요. 자, 이 구간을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여기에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앞전에도 이렇게 저항선 작용을 했던 그런 매물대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지지 구간을 했었죠. 자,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자, 굉장히 중요한 이 매물대 구간에 도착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신 분은, 자, 이 구간에 도착을 했을 때 보유량의 칠에서 팔십 퍼센트는 일단 매도 익절을 진행을 했었어야 해요. 자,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하고 나머지 이에서 삼십 퍼센트는 이 추세를 따라가 보자라는 겁니다. 이 육십칠 점 칠 원이죠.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이 구간의 저항에 막혀서 다시 한번 눌림이 나오는지 그걸 보고 다시 한번 대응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저항에 맞고 내려왔으니까 나머지 이에서 삼십 퍼센트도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하고 다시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아보자라는 거죠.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지켜봐야 할 구간은요, 일 차적인 지지선은 자, 육십육 점 이삼 원 구간이에요. 우리가 한동안 이 빨간색 이평선의 저항에 막혀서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만들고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그 저항 구간을 뚫어내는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 빨간색 이평선이 이제는 지지선으로서 확실하게 작용을 해줄 수 있는지 테스트라는 retest 구간이 나와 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뚫어냈으니까 이 빨간색 이평선이 다시 한번 지지선으로 작용해 줄 수 있는지 retest 구간이 연출이 된다면, 자, 이 구간에서 지지 확인 후에 매수세 유입되는 게 체크가 된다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린 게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되었을 때 이 캔들의 위치가 빨간색 이평선 위에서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아래에서 형성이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만약에 캔들이 이 빨간색 이평선 아래에서 만들어진다면 우리는 걱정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또 지켜볼 기준선이 두 개나 있어요, 여러분들. 파란색 이평선과 바로 이 오십팔 점 육팔 원. 자, 최근까지 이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해줬던 오십팔 원 구간과 파란색 이평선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그걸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똑같이 매수세 유입되는지 체크를 해주시고, 자, 이런 매수세들이 유입이 되어주면서 반등이 나온다면 우리는 여기서 새롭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단기적인 수익을 다시 한번 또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요즘 같은 장에서는요, 뭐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는 그런 불장이 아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순환 펌핑이 나오는 그런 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박스권을 형성을 하는 그런 코인들을 찾아서 이 박스권 안에서 최대한의 수익을 굴려야 우리가 시드를 불릴 수 있고 그래야 불장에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추가적으로 이 추가 상승 흐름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육십칠 점 칠 원대까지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일단 우리는 이 구간에서 모든 보유량을 매도를 진행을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십칠 점 칠 원대를 돌파를 했다 해서 바로 매수를 하자라는 게 아닙니다. 이 구간을 돌파를 했으면 어떤 게 연출이 돼야 된다 했죠? retest 구간이 연출이 돼야 합니다. 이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 구간이 다시 한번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그 retest 구간이 나와주면 그때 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보고 그 이후에 이평선과 매수세 거래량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매번 영상에서 강조드리는 게 여러분들 이 거래량과 지지 구간, 저항 구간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충분히 이 높은 확률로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 말씀드리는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도 좀 혼자서 공부도 해보시고 머릿속에 좀 집어 넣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